그다음에 사진 찍는 건
뭐?
눈 제일 크게 뜨기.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월요병 2기조입니다.
이기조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건학기념관 운동장.
여기는 건학기념관 운동장. 네, 오늘은 3월 29일 금요일 지금 10시 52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 조는 원래 6명인데 2명이 수업을 가서 오늘은 4명이서 찍기로 했습니다.
저희는 과제를 소통을 주제로 해서 오늘 벚꽃이 예쁘게 피었길래 벚꽃 보러 갈 겁니다.
예!
예.
귀엽다.
머리에서 나무가.
자세 뭐야?
확인해볼래?
표정 봐. <laughs>
우와!
왜?
원래 머리에 붙었어.
먹어봐. <laughs> 먹어봐, 지아야. <laughs> 저희는 이제 다른 포인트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가자!
와.
저희는 방금 소통의 부재를 겪고 왔습니다.
네, 저희가 사진을 찍었는데요.
어땠죠?
이렇게 사진이 각자 다 다릅니다. 한 명은 누구를 때리고, 한 명은 <laughs> 꽃받침을 하고, 한 명은 너 뭐 했니? V 했니?
<laughs>
이렇게 다 마음을 맞추려고 했지만 소통의 부재.
네, 실패했습니다. <laughs>
다시 소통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가자! 오늘 되게 의상이 되게 오늘이랑 잘 어울리시네요, 지아씨.
예뻐요?
네, 오늘 예뻐요.
<laughs> 일단 벚꽃 보러 갈 거거든요. 남자친구랑? 아니요. 친구들이.
여러분 어디 가고 있나요?
저희는
저기요? 또 소통의 부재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또 시작되었습니다. 여기 어디라고요? 죽게는 죽음의 계단이지만 예쁩니다.
여기가 뭐죠?
꽃잎 잡으면 뭐지? 뭐 첫사랑인가?
첫사랑이 이루어진다.
<laughs>
맞아. 첫사랑. <laughs> 너 경고. 우와. 예쁘다. 더 예쁘다, 맞아.
오, 예쁘다.
자랑. 아이고. 야, 자랑해.
뭔가 모기 잡듯 잡아.
야, 자랑하자, 자랑하자.
자, 오늘 첫사랑 이뤄질 사람들 여기 보세요.
하나씩 들고. 와, 저요. 저요. 이, 이.
축하드립니다.
첫사랑, 이.
날리는데? <laughs>
안 이뤄지고 싶어요.
저희는 이제 다음 수업을 가기 위해서 여기서 끊겠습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빨리 따라오세요. 빨리 앉아봐봐. 앉는 거. 저희는 벤치에 잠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밥 뭐 먹을 거죠?
밥골을 갈까 생각 중.
밥골? 무슨 어떤 거요?
밥골 두루치기 맛있어.
두루치기 어디 가보셨죠?
전 가보지 않았습니다.
뭐더라? 밥풀나라.
<laughs>
밥풀나라랑 만나.
만나. 아, 만나가 좋다.
눈 뜨세요. 일단 밥 먹을래, 면 먹을래?
난 다 밥 먹고 싶어.
저희는 지금 메뉴 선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기까지.
여기 못 앉아 있겠어요. 저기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아세요?
여기 풍경.
물이 막
바람 불면 얼굴에 물 다 팀.
인정. 더러운 물.
근데 이거 나중에 못 쓸 것 같다니까. 아차가.
썩은 물, 썩은 물. 너무 힘들어요.
많이 힘드신가요?
오늘 알바 하신다면서요?
나 진짜 얼마나 비참한 줄 알아. 무릎 꿇고 상체 운동을 진짜.
진짜?
그러니까 여기가 거기가 신발 벗고
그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딱 들고 옆에 테이블 놔둔 다음에 정말 음식물 쓰레기 한 곳에 다 모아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진짜 음식물 이거 김치 국물 다 먹고 있잖아. 너무 힘들어. 그랬어요. 그랬어요.
눈물 난다.
그래서 오늘 알바 가신다고요?
어. <laughs> 그만둘까? 막 그 통보 없이 그만두면은 고소 가능한 거 알지?
<laughs> 경성대학교 장보경.
귀찮아서 안 할 듯. 당신을 잡으러 왔습니다.
가위바위보 이겼나? 많이 해.
우리의 사투리, 부산 사투리를 배워보겠습니다.
자, 양쪽은 부산 사람, 저 혼자 안동 사람. 왜 우리는 실화냐? 이거를 부산 애들 다 실화가 이러더라고. 근데 우리는 가로 안 끝나고 라로 끝나고 실화라? 이런 식으로.
싫어.
실화라.
싫어라. <laughs> 자, 본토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시작.
실화라.
<laughs> 따라하기. 싫어라.
실화라.
싫어라. 싫어라.
실화라.
민지가 온다.
왜 찍고 있었어?
아, 우리 얼굴 많이 나왔다. <laughs>
배가 고프시죠?
얼만큼? 이만큼. 너무 작아.
카페.
이만큼. 엉덩이가 붙어있네. 요만큼. <laughs> 혼자 게임하기. 딸기 7비트 가르쳐줄게, 내가.
가르쳐줘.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이렇게.
아, 오렌지는 어떻게 하는 건가? 인트로부터 갑시다. 시작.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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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오. 오렌지, 오렌지.
여기서 하는 거야?
오렌지, 오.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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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시작.
딸기, 딸기, 당근.
뭐야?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수박, 참외.
이렇게 한 거가.
어. 밥 먹으러 갑시다.
냠냠. 여기가 아닌 것 같다.
우리 조장은 길을 모릅니다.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벌써.
아까 효림이도 온다고 했으니까 기다려보자. 그냥 여러 가지 뭐가 괜찮더라 여기.
자, 만나갈까요?
다 5,000원이네.
두 개. 자, 반찬 소개 뭐 있나?
콩나물, 김치,
찍고 있어.
계란말이.
브이로그. 대박 멋있겠다.
자, 안녕. 안녕, 안녕.
나
안녕, 안녕.
바이.
바이.
뛰어.